Think of, think of 뭐 해봐라?
생각해라.
생각해라. 명령문이야. Think of A as B가 뭐야, 얘들아?
B를 A로.
뇌를 city 뭐라고 생각해?
아,
도시라고 생각해, 뇌를. 만약에 네가 look out over 내다본다면, 내다보다. A city 뭐를? 도시를. 그리고 묻는다면 어디가 경제, 어디에 경제가 locate 뭐 되어졌니? 위치되어졌니? 경제가 위치하는 거 위치되어지는 거야, 얘들아? 위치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 썼어. 이해하시죠? 어디에 경제가 위치되어졌니? 라고 하면 이해하나 여러분?
네.
자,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오면 가정법 뭐야 얘들아? 이거는? 과거 동사니까 가정법 뭐야?
과거.
과거야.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의 반대야?
현재 사실을
현재 사실의 반대야.
현재.
현재 사실의 반대인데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나온 다음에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조동사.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뭐 나와야 돼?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우, 쿠, 마, 슈.
우크 마슈.
다시 우크마슈.
우크마슈.
다시 우크마슈.
마슈.
우지마슈. Would, could, might, should가 있어야지 뭐뭐 할 텐데가 되는 거잖아. 동사 원형 써야 돼. 동사 원형.
네.
그래서 여기 하면 여기가 과거잖아. 과거고 여기도 과거고. 알겠니? 우크마슈 동사 원형 뭐라고? 우크마슈 뭐라고?
마슈.
우크마슈. 그러니까 여기에 you would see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여기. 너는 알게 될 거야. 어디에 경제가 위치되어 있니? 하면 거기에는 좋은 대답이 있어 없어? 이 답에는 좋은 대답이 있을 수가 없어. 어디에 경제가 위치되어 있니? Instead 뭐 대신에? 그 대신에. 그치? 그 대신에.
진.
Economy 뭐야?
경제.
경제는 emerge 뭐 하는 거야?
커져.
Emerge는 나타나다, 출현하다야.
나타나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경제는 나타나고 출현하는 거야. Interaction 뭐에서?
상호작용.
상호작용으로부터. 상호작용으로부터. 뭐의 상호작용이냐면 모든 element가 뭐야 얘들아?
요소.
요소로부터. 요소. From A to B가 뭐야?
A부터 B까지.
그렇지. From A to B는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어디에서 어디까지냐면 상점이나 은행으로부터 상인과 고객에까지. 이해하나요, 여러분? 이해가?
예.
자, and so 그래서 it is with the brain's operation. 뇌의 작용도 마찬가지다. 뇌의 작용도 마찬가지다. 무슨 말이야? 경제가 어디 있습니까? 라는데 거긴 답이 없어. 왜냐하면 이 경제라는 건 모든 요소의 상호작용으로 일어나는 거야. 뇌의 작용도 모든 요소의 상호작용으로 일어난다고. 이해하니?
예.
오케이? 이것은 일어나지 않아. 한 장소에서 일어나는 건 아니야. 장소 지점. 한 장소나 한 지점에서 일어나는 건 아니야. Just as 도시 안에서처럼, 마치 도시 안에서처럼, 뭐뭐처럼. 어떤 지역, no neighborhood, neighborhood 지역이라고 할게 얘들아. 뇌의 어떤 지역도 작동하는 건 아니야. 작동하다. In isolation이 무슨 뜻이야? In isolation이 무슨 뜻이야? 그렇지, 고립되어.
고립된.
Isolation이 고립이야. 응? 엘사가 누군지 알아? 엘사?
예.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엘사! 엘사가 어디 살아? Kingdom of Isolation. 고립의 왕국에 살고 있단 말이야.
예.
오케이?
고립된
Let it go, let it go. The cold bother me anyway. 아닌가?
Cold border cold can't border me anyway.
엘사가 사는 곳은 Kingdom of Isolation이야.
맞아요.
고립의 왕국.
엘사가 고립된 영상이었어요.
자, 뇌에서, 도시에서 모든 것들은 emerge, 아까 뭐라고 했어? emerge.
나타난다.
나타나고 출현하는 거야. Interaction, 뭐에서 나타나는 거야?
상호작, 상호작.
뇌에서는. 상호작용에서 나타나는 거야. 상호작용에서. 뭐 사이에? Residents, residents가 뭐야? Resident는 거주민.
거주민.
도시에서는 거주민 사이에서 상호작용으로부터 모든 것이 나타나잖아. 그지? 모든 규모에서. 그게 지역적이든 아니면 이거 근거리냐? 표준에서 근거리야? 근거리, 원거리?
근거리.
근거리에서 혹은 원거리에서. 지역적인 근거리. 오케이? 근거리 또는 원거리에서 emerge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나타나는 거야.
나타나요.
됐나요? 자, 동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얘들아? 부사여야 되는 거야. 그지? 형용사는 누구만 꾸며줘? 명사만.
음,
나머지는 다 누가 꾸며줘? 부사가. 이해하시죠? Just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거 just as랑 so가 있네요. 여기. Just 여기다 설명해. Just as so 이렇게 나면 마치 뭐뭐처럼, so 뭐뭐 하다야. 마치 뭐뭐처럼 뭐뭐 하다. Just as so는 마치 뭐뭐처럼 뭐뭐 하다. 마치 뭐뭐처럼 뭐뭐 하다. 기차는 가져옵니다. 재료, 자재를, 재료나 자재를, material, 재료나 자재나 그리고 직물을 가져온 거야. 직물은 옷의 천을 직물이라고 하는 거야. 도시로 가져옵니다. 그러면 그것들은 재료나 직물들, textile materials, textile materials가 become produce, produce 뭐 하다?
출현.
처리하다, 가공하다. 처리하다, 가공하다.
처리하다.
그러면 그 직물과 재료가 처리되어 지는 거야.
저요.
이해하죠? 어디로? 경제로 처리되어지는 거야. 이해하니, 얘들아? 오키도키? 자, 여기 컴마 나왔네요. 컴마 찍고 못 나오는 거 두 가지 뭐야?
넷.
That이랑 what은 나와요, 못 나와요?
와. 못 넣어요.
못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that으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해하죠? 그래서 유명한 노래가 있죠. 컴마 찍고는 뭐가 나와야 돼? 컴마, which, 컴마, who, 컴마, 컴마, 컴마가 두 개면 that도 돼.
됐어.
알았죠? 컴마, which, 컴마, who, 컴마, 컴마, that. 다시! 꺼져. 이렇게 <laughs> 가공됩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뭐 하는 거냐면 원로 가공되지 않은, 가공되지 않은 전기 electro 전기 화학적인 신호.
나는
어디에서? 감각기관에서.
그 전기화학적인 신호, 지금 뇌에 대해서 말하는 거야. 이해하니? 뇌를 말하는 거야. 여기는 도시를 말하는 거고 여기는 뇌를 말하는 거야. 이해하지? 뇌를, 뇌.
네.
감각기관으로부터의 가공되지 않은 전기화학적 신호가 transport, 뭐 되어지는 거야? 이동하고 운송되어지는 거야. 이동시키다, 운송하다. 그러면 전기화학적 신호가 운송하고 이동하는 거야? 이동되어지는 거야? 이동되어지는 거야. 수동태. 이해하죠? 이동되어집니다. Along은 뭐뭇을 따라. 뭐를 따라? 신경세포들의 초고속도로로. 초고속도로. 고속도로 중에 진짜 빠른 초고속도로로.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초고속도로.
초고속도로. 신호들은 undergo, 겪다 경험하다. 신호들은 겪고 경험합니다. 겪다 경험하다. 뭐를 경험하냐면 처리를 겪고 경험하고 그리고 변형을 겪고 경험하는 거야. 목적어. 겪다 경험하다. 뭐로? 우리의 의식적인 현실로. 뇌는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야. <clears throat> Brain이 뭐야, 얘들아?
네.
뇌. 뭐처럼 city?
도시처럼.
도시처럼 맨은 operate 뭐 하는 거야? 작동하는 거야. 작동하다. 운영되다, 작동하다. 맨은 작동하는 거야. through 뭐뭇을 통해서, 그치? through 뭐뭇을 통해서. 뭐를 통해서? interaction? Interaction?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통해서. interaction이 뭐라고 하더라?
상호작용.
I say interaction, you say 상호작용.
상호작용.
interaction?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통해서. 뭐가 아니라?
고립.
고립이 아니라. 됐나 여러분? Understand?
예.
오케이. 오늘은 여기.